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학살 중입니다.
시작하겠어. 완벽한 일격.
야, 이거는 지금 상대방이 지금 람머스에다가 탱커가 엄청 많거든요. 이럴 때는 근데 지금 탱커가 많든 안 많든 제가 생각할 때는 드락사르는 무조건 가야 돼요. 지금 초반에는 드락사르보다 딜이 센 게 없어요. 모랑보다 셉니다. 드락사르에다가 징수까지는 필수로 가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아이템을 생각해보자는 거죠. 드락 징수? 상당히 물모 많다? 그럼 나도 피흡을 해야죠. 어차피 체력은 지금 네고로 패치 때문에 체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리븐 죽었고, 어쨌든 미드자크까지 나왔으니까 내가 피흡을 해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top 람머스면 분명히 가시감옥을 갈 거란 말이지. 그렇다면은 3코어로 히드라, 그리고 4코어로 불클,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그럼 체력도 많고 방어도 깎아주면서 아군을 위해서 방어도 깎아주면서, 그리고 드락사르랑 징수의 폭딜을 이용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락사르의 효과 은신도 이용하고, 은신도 어떻게 보면 탱이에요. 체력 한 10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은신의 효과가 제가 볼 때. 이거 아 진짜 안 죽긴 한데. 와하, 그냥 가자. 너무 꿀이다 이거 풀. 이거 캐니언 마스터이 하는 거 여기서 넘어가던데 어떤 심정인지 알겠다. 이렇게 개꿀 <laughs> 킬각이면은 풀을 안 쓸 수가 없어요. 마이도 벽 나눔 스킬 좀 줬으면 좋겠다. 근데 그러면 너무 또 개사기 챔프가 돼버리기 때문에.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완벽해. 미니언 남아있고. 제발 제발 Q 없구나. 아, 집에서 Q로 달려갔구나. 나이스하고. 살면서 가면 개이득이죠. 야, 얘네 이거 없잖아. 스펠 있나? 있네. 아까 왜 안 쓴 거야 스펠? 어차피 죽을 거라서 안 썼나? 기다렸다 갑니다. 집에 가긴 해야 돼. 내가 지금 너무 무리하지 마. 지금 2,000원이라 홈날에다가 다 나오거든요 지금 템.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걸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1대1 교환?
이거 지금 미드가 애매해요. 지금 리븐이 정복자를 가도 자크가 저렇게 점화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뭔가 포커싱이 아까운데? 미포 칠걸.
제압되었습니다.
이 친구 죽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다 피. 와, 이걸 다 피하네. 기회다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여버려. 이거 최소 자크는 한번 잡아야 되는데 지금 리븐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치냐? 다이브 하자. 밀어 밀어 밀어. 이거 안 갈 수도 있거든요 집에. 지금 뒤에서 포위하고 있기 때문에. 자크 들어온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렇게 좋다고? 그냥 죽을 무릎으로 잡아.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일로와 일로 올리가. 아, 이거 뭔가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좋다. 이게 극딜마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게릴라가 가능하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아주 좋아요. 내꺼다. 그냥 드락 가세요 여러분. 좋았죠?
학살 중입니다.
물몸 따위야 아무리 극딜이 너프 됐어도 물몸 따위는 녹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한 방에 one kill one shot 안 내도 돼요. 탈론처럼 체력 70, 80%만 까도 1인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죠? 그엔 올라오고 있어. Minion!
제압되었습니다.
Minion! Minion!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니언이 없어. 그래도 타워 보상 개꿀이고 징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히드라 가면 되고요. 히드라 가면은 이제 흡혈 피해이기 때문에, 피해 흡혈이기 때문에 아마 람머스한테도 잘 버틸 거예요. 가갑도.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로 안 아프죠? 반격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이렇게 됩니다. 상대방이 탱이 있어도 위치 선정만 잘 잡으면 돼요. 아! 아, 이거 잡았으면은 미포까지 다 잡은 것 같은데 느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 럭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바로는 못 막을 것 같고 최대한 보내지만 않으면 자크 잡으면 나쁘지 않아. 뭐 그엔 킬도 먹었고. 가고 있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체력 별로 안 까이죠? 이 정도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피흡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이따가 히드라 나오면 노플 나오면 더 안 까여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활용 뭐냐? 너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일로와 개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한타를 잘하세요 여러분. 극딜 많이 할 때.
나무
히드라 이제부터 재밌죠? 그 다음 불클. 불클 뭐였지 템? 괜찮아 괜찮아. 도발 써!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좋죠?
제압되었습니다.
피흡이 돼요 이게. 괜찮아 이게. 이게 딜도 세고 피흡도 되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겨 쫓아가. 내가 앞라인 다 녹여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이 차죠? 가시가보면 안 무섭다.
적을
이거 용 다 먹어야 되고. 한번 해, 한번 해. 그래, 일로와. 별로 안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지.
적을
별로 안 아파. 가갑. 럭스가 더 아파. 야, 이거 불끝까지 가버리면 체력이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극딜마입니다. 체력 2500짜리 극딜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Quadra kill.
이거 히트다, 이템. 이템트리 히트다. 아, 무조건 가세요.
승리.